오늘은 김성환 선수님의 유튜브에서 설명한 이 프레스 동작에 대해서 분석하겠습니다. 먼저 김성환 선수님의 말씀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조금 높게 설정을 해놨어요. 힘은 얘부터 먼저 주는 거예요. 고정을 하는 고정점이 필요하니까. 이쪽은 등척성 풀다운. 코어를 더 단단하게 잡을 수 있어요. 코어가 플랭크 하듯이 딱 쓰는 게 아니라 이런 느낌의 크로스하는 그 협응으로 이루어진 상태에서 균형이 잡혀야 되거든요. 하체도 약간 내회전 줘서 이렇게 딱 민다는 느낌으로. <clears throat>
김성환 선수님의 말대로 한쪽을 당기게 되면 근위부 코어가 먼저 강력하게 수축합니다. 이후 프레스를 밀게 되면 강력하게 출력이 나올 수 있습니다. 마치 채찍과 같이 근위부 코어에서 작은 출력을 만들어도 원위부 사지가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것처럼 말이죠. 또한 코어에서 시작된 힘이 대각선 패턴을 따라 팔과 손으로 증폭되는 코일링 코어 트레이닝 원리가 적용된 동작입니다. 또한 고관절 내회전 패턴은 천골의 nutation을 만들고 흉추의 신전, 날개뼈의 안정적인 후방경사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근육은 서로 돕기 위해 존재합니다. 협응 없는 고립은 의미 없는 긴장일 뿐입니다. 역시 빅경환 선생님의 운동이었습니다.